안녕하십니까. <clears throat> 포도 그리기 작품 두 번째, 알알이 달린 행복을 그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행복한 그림이 뭐냐? 우리가 만들어가는 겁니다. 행복은 누가 대신해 주는 게 아니고 자기가 만들어서 가족과 사회와 우리 공헌하면서 우리 열심히 하면은 그게 바로 행복을 찾아가는 거죠. 그래서 행복은 스스로 만들어서 다 함께 사회 구성원이 되면은 더욱 튼튼한 사회 구성이 되죠. 그래서 아주 재미있게 천천히 이렇게 포도 알갱이를 하나하나 구슬같이 그려가지고 잘 되게끔 이렇게, 포도는 이게 거봉 포도도 있고 청포도도 있는데 이렇게 달려서 나와서 다시 또 이렇게 연결해 가지고 포도가 달려 있어요. 실제로 포도를 먹어보면 이게 식감도 나고 입안에 아주 군침이 돌아가지고 더욱 재밌게 또 즐겁게 사랑하는 사람하고 같이 먹으면은 더욱더 좋죠. 그래서 가족 여러분들이 함께 해서 식후에 이런 과일이나 포도, 사과 등 같이 먹으면은 더욱 건강을 챙길 수 있고 더욱 좋습니다. 그래서 이 가을철에는 이런 포도를 보고 또 그려서 보고 그러면서 또 이 작품을 집안에 챙겨놓고 벽에도 걸고 이렇게 해서 재밌는 그림이 될 수 있게끔 다 함께 해보는 겁니다. 그래서 포도송이를 그리다 보면 아주 무아지경으로 가죠.
이 가을에는 색감이 또 있어가지고 푸른색, 붉은색, 단풍색 이렇게 같이 겸해서 있습니다. 근데 이게 색깔 약간 넣어가지고 같이 하면은 농담이 나와가지고 붉고 파랗고 또 진하고 이런 것들이 겹쳐서 나와서 더욱 이 계절의 민감함을 느끼게 하죠. 이 포도는 또 특히 이 선이 많고 줄기가 많아서 서로 엉켜가면서 같이 잘 살 수 있는 이런 게 포도 그림으로서 더욱 빛이 나는 겁니다. 이 더듬이도 이렇게 걸려가지고 있으면 같이 연결해 가지고 포도 열매기를 묶어 매고 잎이 있어서 더욱 좋은 걸로 뭉쳐 있는데 뭉쳐 있고 또 흩어져 가는 데는 흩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보면 잎들도 아주 자유분방하게 편하게 나와 있죠. 그래서 선들도 그릴 때마다 연결해 가지고 그 잎이 같이 약간 뭐가 나 있지만은 그래도 재미있게 카나다의 그 국기 같이 이렇게 아주 기가 나가지고 모양이 좋아요. 이런 거는 하나씩 강약 조절을 해가지고 좀 진하고 약하고 이런 걸 넣어줍니다.
포도 알갱이는 위에가 이렇게 약간 햇빛이 많이 받는 쪽에는 이렇게 빛이 조금 나와가지고 잘 익게끔 이렇게 빛이 나주죠. 그래서 거기는 이런 백색을 가지고 점을 하나 더 찍어주면은 여기 아주 돋보이게 커집니다. 이렇게 하시고 옆에 있는 연결고리는 이렇게 해가지고 끝에는 작은 수염이 난 듯한 이렇게 그럼 포도송이가 또 탐스럽게 보이고 또 아주 모양이 좋죠. 이렇게 잎맥을 하실 때는 눌려가지고 생장점이 있게끔 딱 가서 멈추어서 선이 가서 동서남북으로 붙어져 있는 거, 이런 거를 잘 챙겨 주셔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소품을 그려가지고 그렇게 사무실 벽이나 집안 어느 곳에 놓으면은 아주 집안이 편안하고 융성하게 될 수 있는 그림들입니다. 그래서 그림은 아주 너무 복잡하지 않고 간단하면서도 선으로 또 동글나비로 알갱이로 이렇게 연결을 해서 그리는 겁니다. 그리고 화제 글씨는 작게 써가지고 행복이 주렁주렁 달렸네 하는 게, 그렇죠? 포도가 달렸으니까 행복이 주렁주렁 달렸다, 이렇게 써주시면은 더욱더 돋보이죠. 이렇게 너무 크게 쓰지 마시고 행복이 나무에 달렸다 해야지. 행복이 주렁주렁 달렸다. 그 옆에는 누구가 했다 하는 표시로 이렇게 해주면 작품이 완성되는 겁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낙관을 찍어서 벽에다 걸어 놓으면 아주 더욱 좋은 작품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소품으로 그렸습니다. 감사합니다.